시집가는 내 딸에게. 꽃처럼 예쁜 내 딸아, 아장아장 걸음마를 시작할 즈음 아빠는 맨손으로 교회를 개척을 시작했고 강단 뒤 한켠을 막아 전기장판을 깔고 겨울을 나던 시절, 어린 내가 얼지나 않을까 마스크와 양말을 두 개씩 겹쳐 신기고 잠을 재우던 시간들이 떠오른다. 서럽도록 냉기가 도는 상가 화장실에서 씻으며 아빠 내 입에서 연기가 나와 하면서 신기해하는 너를 보면서 앞에서는 웃었지만 돌아서서 소리 없이 울었단다. 후에 내가 성장하면서 꽃잎처럼 여리고 여린 너에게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삶의 풍파들이 몰려왔지만 기도의 눈물을 뿌리며 엎드렸더니 그 눈물의 기도가 주님의 은총을 입어 샤론의 백합화처럼 눈부신 5월의 신부가 되었구나. 그동안 아빠는 너를 위한 기도로 눈물의 씨앗을 뿌렸기에 나만큼 너를 위하여 축복이 담긴 향기로운 꽃가루를 뿌려줄 사람이 어디 있으랴 하는 마음으로 너의 결혼식의 주례자로 선다. 이제 너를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아들 이준기에게 넘긴다. 준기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정직하고 성실하며 온유한 사람이라. 그가 아름다운 옷자락으로 너의 삶과 허물까지도 덮어주어 파랑새 지저귀는 웃음소리 가득한 행복한 둥지가 될 거라고 믿는다. 오늘의 혼인잔치의 기쁨이 예수님 다시 오실 때 새 예루살렘 성의 혼인잔치에 이어지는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기원한다. 갈대 상자에 모세를 담아 강물에 띄우는 요게벳의 마음으로 이 아빠는 너의 삶의 참 주인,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와 준기의 삶을 드린다. 마쳤습니다.